왜 들어? 손에 힘 줘. 손이 왜 자꾸 움직여? 움직이지 마. 항상 빗질한 상태에서 왼손은 무조건 고정. 때려 죽여도 고정해. 고정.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왜 움직여? 어, 또 움직인다. 때려 죽여도 무조건 고정. 움직이면 안 돼요.
네.
움직이면 커트선이 무너집니다. 어? 움직이지 마요.
너무 잘해요.
자, 잡고 빗질.
네.
깔끔하게 빗질하는 것도 배우시고, 핀셋으로 하지 마시고 빗으로 하세요.
그렇죠.
항상 왼손은 무조건 뭐다?
말고 고정.
고정. 고정.
고정이 네.
이렇게 타셔도 되고요. 각도를 이렇게 했으니까 똑같이 똑같이 이 넓이에 하시면 가장 이상적이에요.
어.
지금 여기 파팅 탄 거에 똑같은 넓이로 똑같이 평행을 가게끔 하시면 가장 이상적인 파팅이에요.
떨어지고. 네, 이 상태.
자, 빗질 해놓은 상태에서 왼손은 무조건 고정. 파마할 때 여러분들이 왼손이 움직이면 파마가 울어요, 안 울어요?
좋아요.
그럼 커트할 때에도 지금 내가 손가락이 움직였으니까 커트선이 삐뚤어요, 안 삐뚤어요? 삐뚤죠, 당연히. 자, 오 분 남았습니다. 즉각 분배. 시험 볼 때 여러분들 시간 안 되면 어떻게 해요? 한 번에 내려서 다 한꺼번에 잘라버리죠?
네.
그렇게 해서 해야지 어떻게 해. 어? 그래도 맞아. 한 번에 내려서 잘라도. 일 차 가이드라인만 제대로 잡아놓고, 어? 물 좀 뿌려요. 물 너무 많았어. 물 좀 뿌려. 어?
오셨죠? 오신 상태에서 고정. 이 상태에서 그냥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드시면 돼요. 여기까지 오신 상태에서 안 자르시고 이렇게 드시거든요. 그리고 또 층이 나는 거예요. 이거를 꺾였잖아요.
자, 지금 커트 해놓은 게 지금 잘 보면 얘가 뭐, 뭐하고 닮았어요?
그러면 여기는 길어지고 여기는 짧. 그러면 이 층이 나거든요. 그게 아니라 층을 했다가 내려와서 여기서 빗 경계를 온 상태에서 고정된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잘라.
긴 머리 커트에 머쉬룸하고 좀 닮지 않았어요? 각도를 거기까지 들어.
들지 말고 눌러서 들면 얘는 길어지고 이 앞쪽은 짧아져요.
빗질을 왜 거기까지 해? 여기, 여기 직각분배인데 그럼 빗질이 이렇게 되는데 왜 일리 가? 이 파팅이 이 파팅의 직각분배, 얘 직각분배, 얘 직각, 직각, 직각. 고정, 고정, 너무 움직여. 고개는 똑바로, 고개가, 고개가 삐뚤어진 거와 또 똑바로 거하고 또 달라, 달라집니다. 정중선, 빗질, 정중선 똑바로 하고, 정중선.
이렇게.
정중선이 뭐예요? 그치. 다 잘랐어요?
네, 조금만
그럼 정중선 나눠놔야지.
들지 말고, 들지 말고, 들지 말고.
정중선을 처음부터 나눠서 해야지.
들지 말고 이렇게.
어. 여기 지금 꺾였잖아요. 이 상태, 이 상태.
자꾸 뒤집지 마요.
네, 네,
어? 이게 습관이 잘못된 습관이야. 자꾸 뒤집지 마. 또, 또, 또 손 움직인다. 옆으로 가. 부딪히면. 어? 옆으로 막 가요, 얼른. 지금 자세가 삐뚤어졌잖아. 여러분, 또, 또! 또! 직각분배, 이쪽이 직각분배잖아. 왜 자꾸 이게 직각분배가 아니잖아. 여기가 직각분배잖아. 왜 자꾸 이렇게 때려고 땡겨와. 이게 직각분배 아니잖아. 이게 직각분배잖아. 직각 몰라요? 직각? 두, 두, 어? 파팅에 직각 구십 도. 손가락은 절대 뒤집지 마세요.
네.
내린 상태에서 무조건 고정. 때려 죽여도 왼손은, 빗질한 상태에서 때려 죽여도 왼손은 무조건 고정. 그 상태에서 커트하는 겁니다. 이게 이 자세가 여러분들이 스피드를 요할 때 지금 처음부터 이걸 자세를 잡지 못하면은요, 여러분들이 평생 잘못된 습관으로 해서 커트선이 맨날 다르게 나와요. 어? 지금 잡을 때 잘 잡으세요. 지금 잡아줄 때. 이거 잘못 잡으면 여러분들이 평생 커트선이 안 맞습니다.
뭐예요?
이 자세가 내 몸과 빗질하는 자세가 내 혼연일체가 되셔야 돼요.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려서도 이 자세가 항상 동일하게 나와야 된다고요. 한 번에 다 내려서 잘라.
네.
헤맨다 헤매 진짜. 앞으로 똑바로 해요? 앞으로 똑바로 해요? 앞으로 똑바로 하는데 그 각밖에 안 나와요? 다시 빗질 해보세요.
제가 말해봐.
그 각이에요?
이렇게 내려오는.
더 들어야죠. 더 들어야죠, 각이. 각이 지금 여기는 요 파팅에 이 정도 나와야지. 이 정도로 나와요. 파팅에. 직각 분배. 이 정도로 나와야죠. 이 정도로 나와야죠. 구십 도. 자꾸 구십 도라는 거 개념을 어? 잊어버리시면 안 돼. 어? 나는, 나는 직각으로 해서 자르고 있는데 변이분배로 다 자르고 있어. 우리가 커트 중에서 가장 어려운 커트가 뭔 줄 아세요? 직각 분배에 on base 커트가 제일 어려워요. 직각 분배 on base. 나머지는 다 변이분배 비평행으로 커트를 하시는 거예요. On base가 얼마나 어려운지 아세요? 양쪽에 대칭을 이등변 삼각형을 만든다는 게요. 얼마나 어려운지 아세요? 물 좀 뿌리세요. 물 좀 뿌려. 물 좀 뿌려요. 너무 말라있어. 자, 다 못 끝낸 사람들은 한 번에 다 내려서 다 잘라주세요. 어? 응, 앞에 하고 두 번에 끝나서 하시면 되지. 자, 내가 얘도 길이를 선정을 먼저 해요. 헤드를 어디가, 어디가, 어디, 어느 선에서 딱 빗질을 딱 해서 내가 어디까지 빗질 자를지 잘라. 응. 해서 연결, 연결. V라인으로, V라인으로, 포인트로.
이렇게요.
응. 그렇지.
제 손가락이 아니어서
응. 잘라고 싶으면 잘라. 이것도 잘라야지. 이거 보에 이거 튀어나온 거.
그러세요?
응. 응. 아! 자, 그런 다음에 빗질. 피난다. 피나잖아.
불만 있나 봐. 빗질, 직각 분배. 빗질, 직각 분배, 직각 분배. 빗질 앞으로. 그러면 얘가 잘리는 게 없을 때까지 잘라야 돼.
여기서 왜 이렇게 되냐면은 내 자세가 이렇게 됐을 때 얘와 나와 시선이 맞으면 이게 들리는 거거든요.
잘려서 못 자를 때까지. 특히 자세는 얘를 자를 때는 허리도 숙이셔야 돼요. 아, 왜 피 많이 나?
근데 얘는 내 아래 있으니까 잘리기 위해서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내가 각도를 내려서 다리를 내려서 이 상태로 이 상태로
왜 내려서 잘라? 빗질 해서 잘라야지.
그렇죠.
왜 내려서 자르냐고.
다리를 뒤쪽으로 빼세요.
처음 했던 빗 각도를 왜 자꾸 잊어버려요?
얘를 완전히 뒤로 빼세요. 그러면 편하세요.
어? 경력이 많아도 상관이 없다니까? 내 몸이 하려고 하지 말고 머리로 커트를 해요. 머리로. 그러면 처음에 내가 각도 잡은 거 있죠? 그거를 각도를 잊어버리면 안 돼. 내가 아까 이렇게 잘랐잖아.
아, 진짜 이렇게.
근데 왜 내리냐고. 내리면 층이 안 생긴다니까? 층도 내야 되잖아. 그러면 내가 당겨서 커트를 해야지. 내가 아까 잡았던 각도 유지를 해줘야지. 응? 자꾸 몸으로 몸으로 하지 마세요. 어? 머리로 커트해. 머리를 생각하면서 생각하면서 커트하세요. 모, 몸으로 커트하지 마시고. 어?
네.
처음에 각도 잡으면 그 각도 계속 유지를 해야죠. 세워야지 더. 고개를 허리를 펴서 옆으로 와서 세워. 더 세워야지. 왜 몸을 안 세우고 손가락만 세우는데? 허리를 그렇게 뻣뻣하게 서 있을 거예요? 허리 숙여 이렇게. 세로잖아. 버티컬이잖아. 더 숙여. 왜 몸을 낮추기만 하고 있고 허리는 안 굽혀? 허리를 굽히라니까 이렇게.
굽혀. 안 굽어져요.
자, 이제 오세요. 오세요. 지금 내가 계속 기다리면 다음 수업이 못 나가요. 어? 나머지 못 하시는 거는요, 집에 가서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지금 막상 여러분들 해보니까 어때요? 빗질 정말 어렵지 않아요? 어? 안 되기 때문에 힘든 겁니다. 안 되는 걸 되게끔 하려면 어떻게 돼요? 지금 제가, 제가 아까 하는 건 되게 쉬워 보였죠? 근데 막상 하니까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네.
이 자세는요, 제가 그동안 노력했던 그 결과치예요. 이 자세를 내, 내 몸과 혼연일체가 돼서 하다 보니까 커트가 이 엄청나게 빠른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도 어떻게 돼요? 여기까지 경지까지 끌어올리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빗질하는 걸 무지개 연습을 하셔야죠. 가발 많이 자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아까 허리 숙이라니까 이렇게 해서 자르고 있어. 이렇게 완전히 숙여야지. 자, 버티컬 아까, 아까 버티컬 커트 할 때 제가 어떻게 잘랐어요? 이렇게 잘랐잖아요. 이렇게 잘랐어요, 안 잘랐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자르고 있잖아요. 지금 다 이렇게. 이 뭐야 이게? 이게 직각이야? 이게 직각이냐고. 이게 직각이잖아. 두상이 지금 두상이 지금 이렇게 서 있잖아요. 여기서는 이렇게 이게 직각이고, 여기서는 이게 직각이고, 여기서는 이게 직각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남자들이 커트 더 잘해요, 여자들보다.
그걸 아닌가.
남자들이 이공계 쪽이라서 이런 논리를 훨씬 더 이해가, 이해력이 빨라요. 근데 여자들은 이게 떨어져요. 그래서 여자들은 작품을 잘 만드는데 드라이나 이런 거에 더 소질이 있고요. 남자들은 커트에 그래서 소질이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잘라놓으니까 지금 금방 잘라놓으니까 스타일이 다 나오죠. 자, 층을 아까 내가 층을 내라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이 떨어지는 선과 얘가 떨어지는 선의 층이 봐봐, 피 나와. <laughs> 층이 요만큼 층이 났단 말이에요. 지금 이 층이 그대로 연결되면서 뒷머리는 층이 있어요, 없어요? 층이 없단 말이에요. 앞에는 층이 있어요, 없어요? 층이 이만큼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층이 났다는 얘기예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층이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층이 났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렇게 층이 났다는 얘기예요. 왜? 앞, 앞에 있는, 뒤에 있는 머리를 앞으로 끌고 왔기 때문에 얘는 길어질 것이고 얘는 짧아질 것이고, 그리고 얘가, 얘 머리가 계속 뒤로 앞으로 가면서 어떻게 돼요? 얘가 짧아, 얘가 커트가 되면서 층이 날 것이고 얘는 계속 고정이 돼 있으면서 가만히 있는데 얘가 짧아지면서 떨어지면서.